안녕하세요. 요미입니다. 금호타이어입니다. 현재 가격은 5,040원이고요. 주가는 바닥권에 있고요. 금호타이어는 2024년 연결 기준 경영실적으로 매출액 4조 5,381억 원, 영업이익 5,906억 원을 달성했는데요. 이는 전년 대비 매출액 22.3%, 영업이익 43.7% 증가한 수치로 매출과 영업이익 모두 1960년 금호타이어 창립 이래 최대 기록이라고 합니다. 실적이 좋아지는 그런 종목이고요. 분할 매수하여 장기 보유하면 또 대박날 그런 종목이라고 보아집니다. 좋은 종목들이 많은데 많은 초보자분들은 이미 많이 오른 고평가 종목, 그리고 또 세력이 이미 많이 주가를 올리고 물량 떠넘기고 도망가는 그런 세력 먹튀 종목, 그리고 혹은 또 실적이 안 좋아지는 특히 또 재무가 마이너스인 그런 위험 종목들을 보유한 분들이 많거든요. 주식시장에서 성공하려면 확실한 종목을 보유해야만이 확실하게 성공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삼성전자는 이미 10년 사이에 100배 오른 종목이고요. 고평가 종목이겠죠. 그 외에도 많은 박실바이오, 그 외에도 다른 바이오 종목들은 2021년 많이 올랐고요. 또 에코프로 금양 이런 종목들도 이미 많이 오른 종목들이거든요. 그 외에도 다른 종목들도 많이 오른 종목들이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종목을 확실하게 분별을 해야, 종목 선택을 잘해야 하거든요. 도움이 필요한 분들 연락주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분할 매수하여 장기 보유하면 대박납니다. 대박나세요. 감사합니다.